해줄게.
티와이 구만님이 워모드.
음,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실래요?
티와이 구만님이 워모드.
야, 영배야, 그, 저, 뭐야.
맛있는 레몬님이 저격전공인가?
네 아이디가 그거였었구나. 몰랐어.
만맘투님이 스타.
음, 이제 알고, 알고 있을게.
네.
음. <clears throat>
어디 하실래요?
맛있는 레몬님이 연습초님이 아저랑가시에요.
따라갈게요.
저 핑 별로 안 찍는 거 안 좋아해서 핑 찍어주세요.
음, 핀 찍어달래. 그럼 뭐.
알파? 알파?
알파?
알파?
어디가 좋긴 한데. 한 봉은 자기장이 너무 안 잡혀가지고.
파이난 파이난.
파이난은 또 갑시다.
네, 가고 싶은데 가요.
파이난. 파이난. 와, 내려왔다. 알파로 왔다.
만맘투님이 welcome to 김유선님이 같이 해요 닉네 쿠인 일이삼사입니다.
하지만
건투 더빵님이 하지만 전 군대 안감 왜냐 두혁이님이 에스에스에스에스에스에스에스.
어?
아, 아빠도 마이크 해요.
아, 한탁이야. 한탁이 왔네?
와, 와, 생각해보니까.
야, 너 한탁이야. 너 아까 어? 사운드 못, 하, 못 들으라고 막 계속 채팅하고 너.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뭐가?
마이크, 마이크.
아.
출력을 저희가 때리면 돼요.
잠깐만.
입력을 육십으로 해놨는데도 소리 엄청 커. 입력은 자기가
아, 아, 아.
이거 얼마나 큰 거야?
안녕하세요.
김초님이 콩콩슬라보스.
그게 뭐야? 등초 아이디가 그거야? 야, 너 너무 어렵다. 큐엠, 큐엠, 큐엠스. 모르겠다. 가보자.
두혁이님이 하하.
느낌이 내리는 거 맞아?
그럼 아빠 여기로 갈게.
부자 최고님이 부자님 두혁이님이 하하.
아, 왜? 두혁이 왜?
두혁이님이 하하.
아.
만남투님이 제트제트제트제트.
주인님은
이 다 마이크 왜 이렇게 큰 거야?
뭐 마이크 커?
엄청 커.
누가 나?
저는요, 아빠지.
아.
아, 사번님은 괜찮아요.
아, 알았어. 줄일게 아빠가.
빨리 빨리 줄여.
어.
너무 싫어.
만남투님이 마이크 올림.
유튜브 보는 거 있어요?
뭐가요?
유튜브 보는 거.
어, 하고 있죠.
아, 보는, 아, 보는 거 유튜브 뭐 보는
아, 보는 거?
부자님 다음 판 일반 모드인가요?
다음 판 뭐 할까?
보는 거 뭐 있네. 어?
아빠? 요즘, 요, 요즘 컴퓨터에 관심 있어서 컴퓨터 봐, 컴퓨터.
잠깐만. 나 뭐 하는 거야? 환경.
다른 거 게임 뭐 안 봐?
아, 게임 안 봐요?
여러 가지 너무 많이 봐. 보일 때마다.
<clears throat>
등초님이 저해.
야, 이거 먹을 게 없어. 총이 없어.
나보고 엠포 사 배운사 하래.
부자 최고님이 부자 만맘투님이 한번 아들의 실력을 봅시다.
저요?
저요? 아, 부자님, 부자님.
만맘투님이 어디서 모기 소리 들리는데?
되겠다. 가벼운
아이고.
사배연사
두혁이님이 게임 소리.
육 배사도 그 뭐지 삼 배로 줄이면 겁나 쉬워요.
맞아요. 그 무반동 거의. 조금만 내리면.
야, 가방이 없어. 아싸.
만맘투님이 기분 탓이지.
나 이번에 육 배 좀 줄이고 쏠래. 사 배 남아요.
저 사, 아, 네, 있구나.
저예요?
등초님이 공포 사격해봐요.
이 꺼져요?
아빠 가방 없는데? 가방 좀 주라.
공포 사격 해보래 아빠. 공포 사격.
안 돼요.
만맘투님이 베릴 좋아요.
아, 베릴 좋아해요. 베릴을. 야, 가방 좀 줘!
여기
가방? 가방. 아, 그만 쏘세요.
누가 쏘는데? 누구예요?
몰라.
한 번이. 아, 몰라. 나 홀로 쓸래 그냥. 마음 바뀌었어. 육 배. 육 배 좀 줄이봐.
홀로 좋아요?
만맘투님이 노빼.
아니, 레도, 레도시나 홀로나 아무거나 주라. 없어.
나도 홀로 바꿔.
보면 말씀해드릴게요.
여기 네.
등초님이 마흔일곱 살이죠. 두혁이님이 모기 소리는 파리 소리인데 게임에서 파리코인 쓰레기 주변 가면 들리.
마흔일곱 살? 누가?
이번에 제가 욕 쓴 거 잘, 잘못한 거예요.
아, 그래. 한 번은 용서.
만맘투님이 노우크.
누구신가?
소리는 파리 소리인데 게임에서 파리 꼬인 쓰레기.
계속 보시면
지민아, 홀로 없어?
반동.
홀로나 레도시나 없어?
내 홀로 하나 빼고 안 보여. 사 배 남아야 필요하시.
홀로 하나.
어, 하나 주세요.
아, 그만 쏘세요 정말.
누구야?
까보나 화끈냥 막간냥.
한탁이야?
우지 단발연사.
만맘투님이 no red dot.
우지 단발연사 여기.
등초님이 잘해요.
뭔가 기분 탓인가?
아, 입에 먹었어, 입에.
바뀐 느낌이다. 그지 않아?
한탁이 변석이 맞나?
그런가 봐.
어.
김유선님이 같이 해요.
한탁이가 어른이 됐어. 어른이 돼서 왔어. 야, 좀 있으면은 아빠랑 소주 한잔 하겠는데? <laughs> 아, 그래?
사실은 음성 변조지로.
아휴.
만맘투님이 손캠 안 보여줘요.
아, 손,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음성 변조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새로 산 거예요.
야, 아빠랑 할 때는 그런 거 없어도 돼. 뭐 음성 변조를 해.
맛있는 레몬님이 박캠팔파의 솔쿼드로 내렸는데 귀여웠기에 아무도 안 내림. 만맘투님이 스트리머가 아니구나.
어, 한타
총 너무 많이 주네. 손캐논은 손이 너무 커서 깜짝 놀라는.
아, 아, 아빠, 아빠 손 작아.
작은 거야? 작은 거야?
아, 그럼 아빠 손 작아.
이게?
어. 힐템이 별로 없네. 아, 뭐 이거 줄게.
아빠 줘 빨리. 이게 뭐야?
오 탄. 아빠 칠 탄, 칠 탄 필요한데.
아, 오빠.
가자, 가자, 가자.
지민님 저 엠포 스킨. 지민님 저 엠포 스킨. 아, 하고 스킨. 하고 스킨?
건투 더빵님이 승리감에 찬 얼굴 승리감에 찬 얼굴.
어, 뭐야? 못 살려요.
맞아. 나무 나무.
만맘투님이 아들님이 때린다는 사람 집 들어가서 때리겠네 키키키키.
<laughs> 맞자, 맞자. 못 살, 못 살려. <laughs> 살려줘, 빨리!
아니, 자꾸 뭐. 걸리고 있어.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쭉 살려, 살려.
어디야? 어디 철컥철컥거려?
만맘투님이 안 돼.
아, 정말 소실하니까. 아니, 저, 저 쏘는 건데. 저걸, 저걸 권총으로 쏜 거 알아? 아니, 없어.
헤이드님 어서오세요.
못하다 못하 못하.
야, 아까 오탄 버렸는데, 아빠가. 야, 얘들아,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옆으로 가자. 삼창 쪽으로 가자. 아이. 삼창 쪽으로 돌게.
오! 이건 뭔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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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을래. 내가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다. 저 앞에 있다.
만맘투님이 살렸네.
아씨!
구혁이님이 헬. 박세현님이 까까까까.
아빠한테 지원.
아빠 아빠 바로 아빠 그 발.
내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와, 와,
아씨. 어디야? 이쪽이다.
에임 불편.
아, 여기 있다. 아유, 씨.
한명 컷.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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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지민이가, 지민이가 잡아줘. 들어갈게.
나이스.
살려주세요.
만맘투님이 아들님 실력 봅시다 이제.
음. 아, 이 정도면 잘하지 뭐. 감사.
아, 그거 내 건데 나 실수 없어.
보낼까? 아니, 힐템이 없는데.
야, 얘들아, 들어가야 돼.
안 먹었어요.
아, 대박.
야, 서른 하나? 야, 이거 좀 힘든데?
누가? 누가?
아직 서른한 명 남았잖아. 아, 너무 많이 남았어.
두혁이님이 랜덤 듀오.
서른 한 살이라는 줄 알아. 사람 많다? 아, 일단 들어왔다, 그래도.
앞쪽.
만남투님이 어디서 방귀 소리 났는데. 맛있는 레몬님이 상자강 해주세요.
상작했는데.
아니, 살려달라니까?
어, 기다려.
어딘지 어딘지 정확하게. 연막 가고 살려.
내려와. 내려와.
잡아볼게요. 자기장 밖인가?
밖에 아니야?
몰라. 몰라.
맛있는 레몬님이 언제 했어요? 만남투님이 갔다. 금초님이 다음 판에 가세요.
다 없어졌어.
어딨어? 이쪽에서 쏜 거 아니야?
자기장, 자기장 먼저.
아, 들어가자.
너무 그냥 근데 아까, 아까 대박이었다. 엠투포로 수류탄 던지는 거.
만남투님이 꺄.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지렸다고.
두혁이님이 다음 판은 일반 모드 예정입니다.
저 일단 개, 겁나 궁금해.
야, 쟤 잘하는 애 아니야?
이제 차가 없을 거야.
아, 애답이야?
아, 일단 소음기야. 개 많이 샀어요.
어, 알았어.
스토리님이 시참입니까?
네, 시참입니다.
아, 스토리님 오셨잖아.
만남투님이 에라 모르겠다.
아, 트토리, 트토리. 아, 미안.
애따, 애따. 애따비면 나 어차피 안 받고
야, 어, 보급!
김시현님이 님들 부자 배그 채널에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실시간. 두혁이님이 빨리 로비로 보내드릴게요. 히히으.
바로 앞에 망함.
두혁이님이 금초님.
야, 그래도 어떻게.
두혁이님이 두혁이님이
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안 먹을게.
가다가 죽어 진짜. 오케이 여기 오케이 여기 막 십사. 아, 그 고급.
아빠 온다.
뭐야?
싸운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육 배하고 사 배 남은 육 배하고 사 배.
싸우지 말자.
저 육 배 하나만, 저 육 배 하나만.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봤어, 봤어. 그 앞에 있어.
그래, 다 버렸어.
나이스.
야, 얘네 요 앞에 있어.
김시현님이 타워라.
에헤이, 거 잡은 건데, 그거는?
종종 먹는 허수아비님이 어. 끝나고 저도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다 가능하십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저기 잘.
나이스, 나이스.
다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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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했어. 싸우지 말고 나눠 먹어.
팀워크 아주 좋아.
아이고야.
나 필요해.
야, 진짜 살려야 돼. 한탁이 살려. 한탁이 몇 번째야?
세 번, 많이? 오, 세 오, 세 번째.
<laughs> 아유, 한, 한탁이 살리기 힘들다, 야.
아, 나 오탄 좀 괜찮아? 아, 이번 판 너무 힐템이 없었다.
야, 아빠 총알도 없어.
힐템은 없는데 flare gun이 엄청 좋아. Flare gun 쏠게요. 지금요? 지금요? 에, 지금 쏜다고?
에이, 쏘지 마. 뭐라 써.
망해, 망해.
망해, 쏘지 마. 위치 발, 위치 발동만.
마지막에
야, 칠 탄 없니, 칠 탄?
님이 커스텀.
칠 탄!
맛있는 레몬님이 저격해야겠다.
사 번, 사 번 flare gun 줘봐, flare 밖에 있는 밖에 있는 바로
티와이 구만님이 커스텀.
아유, 안 못 먹어. 가.
마지막에 맞아, 맞아. 어차피, 어차피 근데 우리도 힐템이 없어서 지금 못 들어가. 못 나가. 어, 여기 들어가. 어, 여기 들어가. 각이야, 이거.
동족 먹는 허수아비님이 베릴이 세니까 베릴을 네 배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오케이, 그 스스로.
만만투님이 아드님이 까칠하네 키키키키키키.
<laughs> 아들을, 아들 까칠하지. 무섭지. 저기 엠투포가 있는데도 안 먹죠.
취한다. 내가 까칠하다고? 아니요.
김시현님이 여포멘타 하세요.
싫어. 여포 메타는 위험해.
여포 멘타. 아, 망했다. 들어가야 돼.
들어가지 마!
가야 돼. 가야 돼.
들어가지 마! 뒤에 보면서 가야 돼, 뒤에 보면서.
상관이 없어.
망루 쪽,
저기 있다.
만만투님이 단호함 크크크크 캬캬캬캬캬캬.
오른쪽 오른쪽 집에도.
아빠 어디야? 아빠 어디야?
저쪽에.
아, 저거?
맛있는 레몬님이 거자님은 스나 안 먹어요.
어, 뭐야, 쟤 어, 뭐야, 쟤 죽었네? 아, 오빠야? 아, 오빠야?
김시현님이 여포멘타 하면 재미있어요. 동족 먹는 허수아비님이 아버님 포스가 디그끄 깡패시네요. 만만투님이 엠케 소음기 빼세요.
여기 바위.
두혁이님이 코카인 좀 마셔야지 콜라.
바위에 셋. 바위 셋.
어느 저 아까 저 아까
아, 어, 내가 보고 있을게. 어.
티와이 구만님이 워모드 커스텀해요.
아빠 들어가.
아니, 안 쏘는 거야.
야, 언덕 언덕
뒤, 뒤, 뒤,
언덕. 어디?
쟤들, 쟤들이라.
쟤네가 아니, 오른쪽에도 있어, 오른쪽에.
일 등이다, 이거.
몰라.
방심하면 안 돼.
만맘투님이 케이케이케이케이. 맛있는 레몬님이 부자님 치킨 먹겠네요. 축하해요.
아니, 나 이.
잠깐만, 잠깐만.
김시현님이 여포멘타 하면 재미있어요.
두대,
컷, 컷, 컷,
둘이 연사 때렸는데.
여기 하나, 바위.
여기 하나, 바위.
스마트핑 바위.
바위. 천천히 제가 붙을게.
두혁이님이 두혁이님이 이은 두혁이님이 이은
어디, 어디, 어디.
어차피 나와야 돼.
두혁이님이 이은.
누구 쟤?
어, 그 바위에 있어.
바위에 있어.
라스트야.
라스트야, 걔가.
혼자.
아, 그래? 야, 들어가지 마!
만맘투님이 지지.
아, 저. <laughs> 호호호호호.
아, flare gun 쏘고 들어갔네.
티와이 구만님이 아이.